사장님, 아직 멀었어요.
빨리 좀 나오세요. 들어간 지 1시간째잖아요.
설사가 멈추질 않아. 나온다.
사장님, 이제 저희 차례예요.
무슨 화장실 전세 냈어요?
이건 놔. 여긴 내 이발소라고.
제발 누구든 저희를 이 고통에서 해방시켜주세요.
여름철 기온이 오르면서 식중독 위험도 함께 증가하고 있습니다. 식중독으로부터 안전하게 나와 우리 가족을 지키는 방법, 정혜경 소화기내과 전문의와 함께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질병관리청에 따르면요, 올해도 벌써 한 달 만에 2배 이상의 식중독 환자들이 발생했다라고 하더라고요.
네, 네. 네.
실제 여름철에 식중독 환자가 얼마나 되는지 좀 궁금합니다.
네, 최근 10년간 식중독 통계를 보면 코로나 시기에는 이제 방역으로 주춤했다가 2023년부터 다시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네.
올해 통계를 보면 2025년 5월까지 벌써 작년 1년간 발생한 건수하고 비슷할 정도로 급증하고 있습니다. 특히 6월에서 8월 사이 여름철에는 매년 평균 99건 정도 발생하고 환자 수도 2,500명 가량이나 됩니다.
굉장하네요.
네.
주로 뭐 이제 상한 음식을 먹어서 배가 아파서 화장실을 이렇게 들락날락하게 될 때 식중독이 아닐까?
네.
뭐 이렇게 의심을 하곤 하거든요.
네. 네, 네.
정확히 식중독이란 무엇인지 또 왜 생기는지 한번 차근차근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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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중독이라는 것은 이제 음식이나 물을 섭취하면서 위장관에 감염을 일으키는 질환을 통칭해서 말하는데 정확하게는 식품매개 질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식중독을 감염형과 독소형 두 가지로 나누어 볼 수가 있는데 감염형이라고 하는 거는 세균이라든지 바이러스, 기생충과 같은 병원체가 음식이나 물을 통해서 위장관을 통해 들어와서 감염을 일으켜서 증상을 일으키는 것이고 독소형의 경우에는 세균이 음식에서 독소를 만들어서 독소가 들어있는 음식을 저희가 섭취하게 되면서 증상이 일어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네. 네. 네, 그렇군요. 그러면 이 식중독균들은 도대체 어떻게 우리 몸에 들어오게 되는지도 좀 궁금한데 또 이 종류별로 증상이 이제 다를 것 같거든요.
네. 네네.
그런데 또 이제 잠복기가 존재하는 균도 있다라고 하는데 차이가 어디에 있을까요?
네. 네네. 네네.
사실 식중독은 대부분 대증치료로 그대로 잘 낫기 때문에 균 검사를 많이 하진 않습니다.
네.
그래서 정확하게 균의 종류라든지 감염 경로를 확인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네.
다만 특정 음식하고 연관이 돼서 그 잠복기라든지 임상 양상을 통해서 우리가 추정해 볼 수는 있습니다. 먼저 이제 잠복기가 1시간에서 6시간으로 가장 짧은 균은 황색 포도상구균과 바실루스 세레우스라는 이름이 좀 어렵죠. 이런 균들이 있는데 이것은 외부에서 장 독소가 생산돼서 그것을 음식을 통해서 섭취함으로써 식중독이 발생하는데 여름철에 김밥 먹고 수시간 이내에 배가 아프고 토하는 증상이 있는 게 대표적입니다.
네. 종종 있죠.
그렇죠. 네.
네.
포도상구균은 이제 음식을 조리한 사람의 손에 상처에서 음식으로 전파되기도 하고 넓은 범위의 온도에서 증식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음식을 여름철에 조리하고 뜨거운 상태에서 실내에 두거나 천천히 식히게 되면 이런 장 독소가 잘 발생합니다. 이런 김밥 이외에도 감자 샐러드, 유제품과 같은 그런 유형으로 그런 음식을 통해서 잘 생기고요.
네.
구토나 메스꺼움과 같은 상부위장 증상이 주로 나타나고 설사는 비교적 드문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이제 잠복기가 조금 긴 거가 8시간에서 16시간 정도인데요. 이제 클로스트리디움이라는 균이 있는데 이것은 덜 익힌 고기나 식물에 남아있는 열에 강한 포자 같은 것이 그대로 남아있으면서 음식을 통해서 장관 내로 들어와서 복통이나 설사를 일으키기도 하고요. 이제 가장 흔한 유형은 잠복기가 11시간에서 3일 정도의 잠복기를 가지는 균으로 대표적인 병원성 식중독인 살모넬라라든지 장병원성 대장균, 캠필로박터 이런 게 대부분입니다.
네.
음식 드시고 하루 이틀 지나서 이제 증상 나타나는 경우죠.
네.
그리고 요거보다 조금 더 긴 게 1일에서 7일 정도인데 대표적인 게 이질을 일으키는 쉬겔라라든지 장티푸스균 같은 것이 있는데 이런 것들은 환자 배설물에서 오염된 손이라든지 물, 음식을 통해서 감염이 돼서 사람 간의 전파가 가능하기도 하고요. 위생 취약 지역에 흔해서 이제 동남아 여행 다녀오시고 나서 한국에 와서 식중독이 생기는 것들은 이런 형태입니다. 이거보다 잠복기가 조금 더 긴 것은 3일에서 10일 정도인 리스테리아라는 균이 있는데 이제 냉장 보관한 가공식품에 있다든지 훈제 연어, 연질 치즈 이런 것에서 발생하고 이거는 임산부나 이제 신생아 같은 면역 저하자한테 발생하면 치사율이 생기는 그런 중한, 네, 그렇죠.
아, 위험하네요.
네.
그렇다면 이제 원인에 따라서 이제 증상도 각각 차이점들이 있을 것 같은데 먼저 말씀해주신 병원성 대장균은 어떤 식품들을 통해서 이제 발생을 하게 되고 또 증상들이 어떻게 발현이 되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네. 네. 네, 네. 네, 네. 병원성 대장균은 이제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시가 독소라는 걸 형성하는 대장균 O157이라는 균이 있는데 얼마 전에 그 햄버거 드시고서 감염이 일어나서 네, 미국에서 이제 소아 사망례도 발생하기도 했었던 그런 균입니다.
네, 맞아요.
이것은 이제 오염된 간 고기나 생채소를 통해서도 오염이 되는데 저희가 이제 채소 먹고 이렇게 식중독 생긴다고 잘 생각하지 않는데요. 여름에 이제 집중호우가 일어나고 나서 가축의 분뇨가 수확하기 전에 채소에 옮겨지면 샐러드나 저희가 쌈채소를 그대로 가열을 조리하지 않고 그대로 드시지 않습니까? 이런 경우에 오염이 될 수가 있습니다.
네네.
이 O157균은 일반적으로 식중독보다 훨씬 심해서 피가 섞인 설사를 일으키거나 일부에서는 용혈성 요독증후군을 일으켜서 사망한 예도 있습니다. 그 이외에 장독소형 대장균은 오염된 물이나 음식으로 전염이 되고 개발도상국 여행자한테 흔히 발생하고요. 장내 세포 침입형은 이것도 고열이나 피가 섞인 설사 같은 것이 발생할 수가 있는데 위생 불량 지역에서 흔합니다.
그렇군요. 음식을 통해서 이제 대표적으로 걸리는 식중독균에 살모넬라균이 있는데 주로 이게 또 계란을 통해서 걸리기도 한다라고 이제 뉴스에서 저희가 접하기도 했거든요.
네네. 네네. 네네네. 네네네. 네네. 네네.
살모넬라균 식중독균 이 원인과 또 주의할 사항을 한번 짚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네. 이제 살모넬라라고 하면은 이제 장티푸스라는 전신 감염이 일으키는 균이라고 알고 계시는데요. 하지만 대부분의 살모넬라는 비타이푸스, 장티푸스성 살모넬라 균으로 음식을 매개로 발생하는 식중독의 가장 흔한 원인입니다.
네.
익히지 않은 달걀이나 조금 말씀 주신 것처럼 충분히 조리하지 않은 닭고기에 의해서 전염이 되는데 칼, 도마 등을 통해서 익힌 음식에서 오염균이 전파되기도 하고 또 아주 일부에서는 뭐 거북이나 이구아나 같은 파충류 같은 반려동물을 통해서도 전염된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네네.
대부분 이제 감염되는 것은 식품을 섭취하고 나서 하루 이틀 지나서 배가 아파오고 물 같은 설사가 나오고 발열이 주된 증상인데 일부에서는 두통이나 근육통과 같은 전신 증상이 나타나지만 대부분 일주일 이내에 좋아집니다.
네.
이 살모넬라균 식중독 예방을 위해서는 대량으로 구입하실 때는 껍질이 깨지지 않은 것을 잘 확인하고 구입하셔야 되고요. 일단 구입하시면 냉장 보관하시면 좋겠고요. 또 냉장 보관하실 때 껍질이 다른 식재료에 접촉하지 않도록 구분해서 보관하시는 것이 예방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아. 그렇군요.
네.
이번은요, 이름이 조금 낯설습니다.
네. 네.
이게 삼계탕 요리를 하다가 발생할 수 있다라고 해요.
네네. 네네네. 네네. 네네.
캠필로박터균 식중독.
네. 네네.
이름이 조금 어려운데 이 원인과 증상 뭔지 좀 궁금하고요.
네네. 네네.
또 더불어서 주의사항도 함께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네. 네네네. 캠필로박터는 소량만 섭취해도 이제 감염을 유발할 수 있는 고감염성 균입니다. 그래서 캠필로박터를 이제 특히 덜 익힌 닭고기라든지 오리를 통해서 감염이 되고 소량의 균만으로도 감염이 가능해서 여름철에 위생관리에 특히 중요합니다.
여름에 또 많이 먹는데 삼계탕.
그렇죠.
<laughs> 네.
네네, 맞습니다. 음식을 드시고 나서 한 2일에서 5일 후에 증상이 생기는데 대부분 갑작스런 복통이 생겨서 특히 오른쪽 아랫배로 집중되게 되면 저희가 맹장염이라고 일반적으로 알고 계시는 충수돌기염하고 헷갈려서 응급실로 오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네네. 아.
네, 이런 가금류를 조리하실 때는 손 씻기를 철저히 하시고 칼이나 도마를 통해서도 교차 감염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생고기를 쓰시는 거랑 채소용이랑 이렇게 구분해서 사용하시는 것도 좋은 예방법입니다.
도마를 따로 써야겠네요.
네네네네.
자, 그러면 이제 어패류나 해산물을 먹을 때 잘 걸리는 이제 식중독균 중 하나가 장염 비브리오균입니다.
네. 네네.
어떤 특징을 지녔는지 좀 궁금하고요.
네네.
예방할 수 있는 방법도 함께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네. 이 비브리오균은 주로 이제 여름철에 발생하는 해산물을 매개로 일어나는 세균성 식중독의 원인입니다.
네.
이제 특히 여름 바닷가에서는 수온이 상승하게 되면 이런 균들이 대량 증식하면서 회라든지 생굴, 뭐 조개, 낙지 이런 해산물을 날것으로 드시거나 불충분하게 조리해서 드시게 되면은 발생할 수가 있고요. 아주 드물게는 그냥 바닷가에서 해수 접촉, 물에 접촉했는데 상처가 있는 경우에 감염이 되면 면역이 약하신 분들은 괴사성 근막염까지 생기기도 합니다.
네.
대부분 잠복기가 굉장히 짧아서 드시고 당일날 혹은 그 다음 날 이런 증상이 시작되는데요.
네.
경련성 복통이나 설사가 주로 나타나고 구토도 동반되기도 합니다. 85도 이상으로 해산물은 조금 더 높은 온도에서 조리하셔야 되는데요. 85도 이상에서 1분 이상 해산물을 충분히 가열해서 드시고 특히 이제 면역 저하자나 간경변자와 같은 고위험 환자분들은 해산물을 날로 드시지 않는 것만으로도 아주 중요한 예방법입니다.
그래서 여름에 이제 날것을 먹지 말아라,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건가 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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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네, 식약처와 기상청, 또 국립환경과학원, 또 건보공단이 공공 빅데이터를 분석해서 예측해주는 서비스가 있습니다. 검색창에 식중독 예측 지도라고 검색을 하면 전국의 식중독 위험 단계가 공개돼 있는데요. 오늘의 전국 식중독 위험 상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여주시죠. 네, 청록색이 관심 단계고요. 녹색이 주의 단계, 또 주황색이 경고 단계, 마지막으로 빨간색이 심각 단계인데요. 오늘은 제주도가 빨간색으로 경고 단계이고요. 또 충북, 울산, 또 부산이 주황색으로 경고 단계를 띠고 있습니다. 지역을 클릭을 하면요. 해당 시군구 지역의 위험 지수까지 체크해 볼 수 있는데요. 해당 사이트 내에 단계별 식품 처리 등 대응법도 함께 제공된다고 하니까요. 잘 참고하셔서 식중독 예방에 도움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계속해서 질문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벼운 식중독은요, 교수님. 시간이 지나면 아까도 말씀해 주셨지만 자연적으로 이제 회복이 되기도 합니다.
네,
뭐 잠깐 토를 하거나 뭐 설사를 하거나 이 정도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제는 이게 병원에 가야 할 정도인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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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좀 구분 짓기가 참 어렵거든요. 특히 아이를 키우는 어머님들은 더 그러실 것 같은데 이와 관련해서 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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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식중독은 그 증상의 심한 정도에 따라서 대응이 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대부분은 경증이기 때문에 구토가 나거나 물과 같은 설사를 하거나 미열이 있는 경우에 수분 섭취를 충분히 하시는 것만으로도 대부분 자가 회복이 됩니다.
네.
네네.
그렇군요.
그런데 이제 중등도 이상, 중등도는 38도 이상의 고열이 나거나 또 3일 이상 설사가 지속되거나 반복적으로 구토가 계속 일어나거나 탈수 증상이 있는 경우에는 병원을 방문하셔서 수액이나 그 약물 치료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병원을 즉시 방문해야 되는 중증인 경우는 대변에 피가 섞이거나 소변이 안 나오고 입이 마르면서 어지럼증과 같이 심한 탈수의 소견을 보이면 병원에 곧바로 오셔야 하고요.
아, 네.
네, 특히 노인들이 의식이 저하된다든지 고열이 지속되면 즉시 병원을 찾아서 전문적인 치료가 필요합니다. 또한 5세 미만의 영유아나 65세 이상의 노인들, 그리고 임산부, 면역 저하자는 고위험군이시기 때문에 적극적인 치료가 필요합니다.
네. 그렇군요. 그러면 긴급하지 않은 경우에 식중독에 내가 걸렸다. 이럴 때 이제 집에서 할 수 있는 처치 방법들 어떤 게 또 있을까요?
네네. 네, 이제 식중독의 자가 처치 요령 중에 가장 중요한 게 수분 보충입니다.
수분 보충이요.
네네네. 그래서 식중독으로 인해서 이제 설사나 구토가 주로 나타나기 때문에 수분하고 전해질이 빠르게 체내에서 소실이 됩니다.
네.
그래서 이온 음료 같은 것을 충분히 드시고 위에 부담이 적은 미음이나 맑은 국물, 물을 수량씩 자주 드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제 한 번에 많이 드시는 경우에는 오히려 구토가 유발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중요한 것은 이제 식사를 어떻게 하시느냐인데요. 이제 장을 쉬게 해주는 것이 식중독에서는 중요한데 증상이 좋아지지 않았는데 식사를 계속 하시게 되면 장 운동이 떨어지면서 그 음식이 장내에 삼투작용을 일으켜서 오히려 설사를 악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또한 고열이 있는 경우에는 아세트아미노펜 정도의 해열제를 드실 수 있고요. 식중독은 대부분 자가 회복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 이외의 약물을 사용하실 때는 신중하게 선택하셔야 됩니다.
보리차 드시는 분들도 있는데 괜찮나요?
네네. 네, 보리차도 좋습니다.
오, 알겠습니다.
네, 네네.
자, 이번에는요, 건강에 대한 잘못된 상식을 바로잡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식중독에 대한 오해와 진실, OX로 풀어보겠습니다. 자, 교수님, 첫 번째 질문입니다. 비 오는 날에 생선회 먹으면 안 된다.
네. 네. 네.
정답은요?
네, 이것은 O입니다.
아, 먹으면 안 되는 거군요.
네. 네, 드시면 안 됩니다.
<laughs> 네.
비 오는 날에는 해수 온도가 상승하게 되는데 장마철이나 폭우가 온 다음에 수온이나 염도의 변화가 생기면서 아까 말씀드린 비브리오균 같은 것이 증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생선이나 조개류를 섭취하고 비 온 다음에 드시면 식중독이 증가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두 번째입니다.
네, 네,
식중독에 걸렸을 때 지사제 먹어도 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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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체로 X입니다.
정답은요?
네.
아, 먹으면 안 되는 거네요.
네, 드시면 안 됩니다.
설사라는 게 이제 균이나 독소를 장내에서 체외로 배출하는 역할도 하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급성기에는 지사제를 권장하지 않습니다.
네.
하지만 경증이면서 열이나 혈변이 없고 점액변이 아닌 그냥 물과 같은 설사가 있는 경우에는 최단 기간 사용하도록 말씀드리고요. 좋아지면 곧바로 중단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38도 이상의 고열이 있거나 피가 섞인 설사가 나거나 전신 증상이 있는 중등도 이상의 식중독인 경우에는 지사제 사용을 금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네, 세 번째입니다.
네.
매운 음식, 식중독이 덜 걸린다.
네. 네.
정답은요?
네, 이것은 X입니다. 네.
아, 틀린 얘기였네요.
틀린 얘기였습니다.
<laughs>
네, 그 고추에 캡사이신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요. 실험실 연구에서는 살모넬라나 리스테리아 같은 균의 성장을 억제한다고는 되어 있지만 매운 향신료 자체가 이미 오염된 식품 속에 있는 식중독균을 사멸시키지 못하기 때문에 매운 음식이 체내 감염을 예방하는 것은 아닙니다.
느낌이었네요.
네, 네.
네 번째입니다. 재가열하면 웬만한 식중독균은 죽는다.
네. 네, 네.
정답은요?
네, 이것은 저 세모로 하겠습니다. 네.
아, 안 죽을 수도 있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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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laughs>
세균성 식중독은 대부분 75도에서 85도 이상에서 충분히 가열하면 대부분 사멸하지만 아까 말씀드린 독소형 균들, 황색 포도상구균은 100도 이상에서도 독소가 남아 있습니다.
네.
또한 볶음밥이나 국밥류에 들어있는 바실루스 세레우스라는 균도 가열을 해도 포자나 독소는 그대로 잔존합니다.
오.
또한 이제 전자레인지로 저희가 이제 덩어리 음식을 많이 데워서 드시는데요. 이런 경우에 가열이 균질하지 않고 불충분하게 되면 살균에 실패할 수가 있고 특히 이제 전자레인지에 데워 보시면 겉은 뜨거운데 속이 차가운 경우는 이것은 위험합니다.
있죠.
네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음식을 재가열해서 끓여 드실 때는 최소한 1분 이상 충분히 끓여 드시고 전자레인지 음식은 덩어리가 진 걸 나눠서 가열하시는 게 도움이 되고요. 음식을 보관할 때는 냉장 보관한 거는 2일 이내, 냉동 보관한 거는 1개월 이내에 재가열해서 드시는데 한 번 정도만, 최대로 한 번 정도 하시는 게 안전합니다.
네. 냉동이 1개월이요.
네, 네.
버릴 게 너무 많네요.
네.
<laughs> 자, 다섯 번째입니다.
네.
식초와 레몬즙, 식중독 예방할 수 있다.
네. 네.
정답은요?
이것은 X입니다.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식초에 이제 아세트산이라는 것이 들어있는데요. 이것은 살모넬라나 대장균 같은 일부 식중독균을 성장을 억제한다고 알려져 있고요. 레몬즙에 있는 구연산도 약산성 환경을 조성해서 세균의 생존력을 저하시킵니다. 하지만 세균을 완전히 죽이지 못하고 이미 생성된 독소는 제거할 수가 없고 또 식초나 레몬즙은 표면 살균 효과는 있지만 전체 음식에 미치는 효과는 크지 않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군요.
네네.
마지막입니다.
네네.
식중독도 한 번 걸리면 면역이 생긴다.
네.
정답은요?
이것도 X입니다.
역시 또 잘못 알고 있었습니다.
네네네. 네.
네.
대체로 면역이 생기지 않습니다. 이제 노로바이러스는 감염되고 나서 한 3개월 내지 6개월까지 면역이 있다고 알려져 있지만 워낙 바이러스 변이가 많기 때문에 재감염이 흔하고 대장균이나 비브리오, 바실루스와 같은 균은 면역이 거의 형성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독소형 식중독은 면역작용이 거의 없고요. 그리고 살모넬라 타이피라는 장티푸스 백신이 존재하긴 하지만 그 이외의 혈청형은 면역이 거의 없습니다.
네.
네네.
알겠습니다.
네.
자, 지금부터는요, 식중독 예방을 위한 솔루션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교수님, 흔히 식중독에 걸리면요, 장을 비우는 게 낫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해주시는데, 실제 식중독에 걸렸을 때 아예 굶는 게 좋은 건지, 또는 내가 음식을 섭취한다면 어떤 음식을 먹는 게 도움이 될지 궁금합니다.
네. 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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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중독에 걸리셨을 때는 수분 섭취가 중요하기 때문에 아예 굶으시면 안 됩니다.
아, 네.
네, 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온 음료 같은 이제 그 수분 섭취를 충분히 하시고요. 이제 음식은 회복 초기에는 부드럽고 담백하면서 위에 부담이 적은 음식을 주로 드시는데 미음이나 쌀죽과 같은 그런 자극이 적고 수분 보충에 도움이 되는 음식을 드시고요.
네.
죽부터 시도하셔서 조금씩 부드러운 밥을 드셔보시고 반찬도 소화가 잘 되는 단백질, 뭐 찐계란이라든지 뭐 두부라든지 이런 부드러운 것들을 드시는 것이 도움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이제 튀김이나 구운 고기와 같이 기름기가 많은 음식은 소화에 부담이 되기 때문에 피하시는 것이 좋고요. 또 이제 굶고 있으니까 우유 같은 걸 많이 드시거든요.
네네.
하지만 이제 이 우유 유제품은 식중독 후에 일시적으로 이제 유당을 흡수하는 기능이 떨어져서 오히려 우유를 드시면 설사가 악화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생야채나 생과일은 장을 자극하고 세균 잔존의 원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피하셔야 하고요. 커피나 탄산이나 술과 같은 것은 이뇨작용을 일으켜서 탈수를 악화시키고 또 과일 주스도 또 많이 드시는데요. 과일 주스 자체가 삼투작용을 일으켜서 오히려 설사를 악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견과류나 잡곡밥 같이 소화에 부담이 있는 것도 회복 초기에는 조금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무조건 좀 부드러운 음식을 먹어주는 게 좋네요.
네네. 네네네.
자, 식중독 예방을 위해서 일상에서 꼭 지켜야 하는 이런 기본 수칙들 한번 점검해 볼까요?
네네. 네네. 아마 일상적인 수칙은 다 알고 계시는데 지키기가 어려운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네.
<laughs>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손 씻기입니다. 뭐 외출해서 갔다 오시거나 이제 식사를 하시거나 흐르는 물에 최소한 30초 이상 비누로 깨끗하게 씻으셔야 되고요. 육류의 경우는 중심 온도가 75도 이상, 어패류는 85도 이상 1분 이상 잘 익히셔야 되고요.
어패류가 더 높네요.
네, 그렇습니다.
오.
네. 그리고 이제 물은 잘 끓여서 드시면 좋고요. 그리고 이제 식재료나 조리기구는 깨끗하게 세척하셔서 잘 말려서 소독해서 쓰시면 좋습니다. 또한 날음식하고 조리 음식을 구분해 두시고요. 칼, 도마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육류하고 생채소를 조금 따로 구분해서 사용하시면 도움이 됩니다. 또한 냉장식품은 5도 이하, 냉동식품은 마이너스 18도 이하에서 보관 온도를 잘 지켜서 사용하시는 것이 도움이 되겠습니다.
오늘부터 좀 더 부지런해져야겠네요.
네네.
<laughs> 네, 식중독 예방 수칙 내용 화면으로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맛있는 요리의 비결은 마법의 스프? 아니죠. 스프 넣기 전이 더 중요하죠. 알맞은 보관 온도 체크. 세척 소독 체크. 구분 사용 체크. 안전한 식사 준비, 식중독 예방 실천 요령으로 다 했다. 6대 수칙 실천하고 식중독 예방하세요.
네, 올여름 그 어느 때보다 덥고 습합니다. 개인 위생 철저히 하고 또 식재료와 음식 등 안전하게 관리하면서 식중독 예방에 만전을 기하시기 바랍니다. 아프면 안 되니까요. 네, 지금까지 정혜경 소화기내과 전문의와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이 시간에는요, 여름철에 급증하는 대상포진에 대해 살펴봅니다. 관련해서 궁금한 사항을 건강365 코너 댓글란에 달아주시면 전문의와 함께 자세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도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